네, 반갑습니다. 나그네입니다. 오늘은 제가 자, 여러분 그 진화하실 때 신화파편 많이 필요하시죠? 이거 얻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작하기 전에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는 방법이요, 보스 러쉬입니다. 자, 보스 러쉬에서는 한 판 플레이 하신다, 하신다 하시면은 이 다섯 개를 구입하실 수 있는데요. 하루에 이거 하나씩 다 돌리시면은 총 열다섯 개 얻으실 수 있습니다. 이거 니제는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열네 시간 삼십이 분 후에 재충전 한다고 여기 떠 있습니다. 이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은 던전입니다. 던전도 어, 이 웬만한 분들은 이제 성진우 다 도실 수 있을 겁니다. 여기서 이 십 엠, 그러니까 십억 개의 이 파편 하나씩 구입하실 수 있는데요. 이거 총 열 개 구입하실 수 있고, 여기서도 보시면은 이렇게 열 개 얻으실 수 있습니다. 여기도 열 개. 던전은 총 삼십 개 얻으실 수 있으시고요. 생존입니다. 생존에서도 이렇게 다섯 개, 다섯 개, 다섯 개 이렇게 얻으실 수 있어요. 그러니까 하루에 하시면은 총 사십오 개, 한 육십 개 정도는 또 얻으실 수 있고, 이 레이드에 보시면은 제네 토큰 아래 보시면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. 이건 리젠이 안 돼요. 예, 이건 리젠이 안 됩니다. 어, 여기 해적 토큰에서도 팔고 있거든요. 이렇게. 근데 이게 어, 얻기가 힘들어 가지고 이거는, 어, 좀 빡셉니다. 일일 힐인데요. 여기서 십오 퍼센트 확률로 다섯 개씩 줍니다. 보석 있으시면은 이거 돌리셔서 다섯 개 얻는 방법도 있고요. 예, 상점에서 이렇게 파편 뜨고, 가끔씩 여기서 암사, 암상인이 오는데 거기에서도 팝니다. 자, 그 다음은 레이, 레벨 박스, 레벨 보상이에요. 여기서도 많이 열 개씩 주고요. 그 다음에 배틀패스에서도 이렇게 많이 줍니다. 자, 그 다음은 던전인데요. 던전에서도 이, 이렇게 줍니다. 아, 도전, 도전. 네, 도전에서도 많이 주니까. 근데 확률이 살짝 아쉬워가지고 이거 하실 시간에 레이드 한 판씩 더 돌리시는 게 더 이득 같습니다. 그리고 이벤트 하시면 보면은 여기 상점에 보시면 이렇게 팔고 있거든요. 이런 거 파-, 확인해 주시고, 여기서도 이렇게 팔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네, 여기서도 이렇게 이 배틀 팀 보상에서도 줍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, 어, 업데이트, 업데이트, 그러니까 진화에 필요한 신화 파편 많이 얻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. 어, 신화 파편이 진짜 후반으로 갈수록 많이 필요하니까, 어, 피-, 이게 진짜 필요한 유닛인지 생각하시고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